서진아, 일어나. 오케이. 자, 그 farm field, 그 농지의 토양은 강요된다. 뭐 하도록? 완벽한 환경이 되도록. 뭐를 위한? 단일 작물 재배를 위한. 우리가 단일 작물 재배가 뭐 하는 거냐? 하나만 재배하는 거야, 말 그대로. 작물들을 이것저것 키우는 게 아니라 딱 하나만 재배하는 거 우리가 단일 작물이라고 하잖아. 근데 이 단일 작물의 어떤 적합한 그러한 농지 토양이 있어요.
그 이 단일 작물에 대한 완벽한 그 환경은 이루어지는데 뭐함으로 이루어지냐? 그 add 뒤에 nutrient, 그 다음엔 water, 얘랑 얘랑 둘 다 여기는 adding의 목적어다. 비료의 형태로 영양분을 더하고 그 다음 관개의 어떤 수단으로서 물을 더함으로써. 너 여기서 이 관개가 뭔지 아니? 관개가 뭐야?
물을 끌어다.
물을 끌어오는 걸 관개라고 하지. 그지? 아, 그니까 우리가 어떤 이 농지가 있으면은 이 농지가 단일 작물 재배의 어떤 완벽한 환경이 되기 위해서는 사실 뭐 단일 작물 재배까지 갈 필요가 없지. 원래 우리가 농지가 좋은 농지가 되려고 하려면은 뭐랑 뭐가 공급이 잘 돼야 돼? 영양이랑 그 다음에 물이 공급이 잘 돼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단일 재배는 특히 그게 좀 더 심한 거야. 단일 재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뭔가 물을 끌어와서 관개로 물을 끌어오고 그 다음에 비료를 잘 줘야 당연히 이 농지가 기름진 비옥한 토지가 될 거 아니냐. 뭐 너무 상식적인 말을 하고 있어요. 다음, 지난 오십 년 동안 그 공학자들과 그 다음 어 이제 농작물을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도와왔다. 농부들이 뭐 하도록 도와왔어? 훨씬 더 efficient, 효율적이 되도록 도와왔다. 뭐 하는데 효율적이 되도록? 정확하게 똑같은 양을 supplying, 공급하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여기 이 both가 둘 다잖아. 둘 다 똑같은 양인데 이 둘 다가 뭘 의미하겠니? 이 앞에서 의미한 게 의미한 게 두 개가 있잖아. 뭐랑 뭐? 영양이랑 그 다음에 water 얘를 칭하는 거야. 그러니까 똑같은 양의 이 비료와 아, 양분, 영양소와 물을 정확하게 공급하는 것을 효율적으로 되도록 도와왔다. 여기에 우리가 공급해야 되는 물이랑 그 다음에 영양분이 들쭉날쭉하면 안 될 거 아니냐. 이, 이 뭐냐 농지가 조금 steady 하려면은 매번 들어가는 물과 영양분이 달라서는 안 되겠지. 어느 정도 얘를 똑같이 일치를 유지를 시켜줘야 된단 말이야. 그 똑같이 일치하는데 유지시키는데 도움을 준 게 이 공학기술자들과 그 다음에 농작물을 뭐 연구하는 그런 과학자들이 되겠다. 별거 없잖아. 자, 다음.
다 했니? 너네 할 거 그냥 가방 챙겨가지고 내 방으로 들어와. 들어와. 어차피 얘네 지금 수업 끝났으니까. 자, 봐. 자, 비료의 전 세계적인 사용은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로 세 배가 되었다. 그러니까 지금 뭐 기간 있으니까 완료 쓰잖아. 그리고 관개하는 전 세계적인 어떤 능력은 거의 두 배가 되었다. 기술이 좋아졌으니까. 조금 이따 들어와. 자, 우리는 먹이고 물을 준다. 우리의 농지에. 그러니까 feed의 목적어랑 water의 목적어 둘 다 얘야. 우리 농지를 먹이고 물을 준다. 농지한테 먹이를 준다는 얘기가 농지에 물을 준다는 얘기야.
비료를 준다는 얘기야. More than ever, 그 언제보다도. 그러니까 지금이 최고점이라고. 역사상 지금이 최고점이야. 이렇게 땅에 물과 비료를 갖다가 잘 주는 시기가 없었다고, 이전에는. 자, 그리고 우리의 농작물들은 그것을 좋아한다. 뭐 이십이한 거 풀었으면 이거야. 영양분과 물을 풍부하게 공급받는 그런 땅. 그리고 여기에 this luxurious, 이러한 호화스러운 조건이라고 하잖아. 이러한 호화스러운 조건이 어떤 누구한테 호화스러운 조건이야? 땅한테 혹은 거기에서 자라는 식물한테 호화스럽지. 호화스럽다는 얘기는 풍부하다는 얘기야. 그게 앞에 있는 이 부분이잖아. 세 배가 되었다. 그 다음에 뭐 비료가 세 배가 됐고 물을 주는 건 두 배가 되었잖아. 이게 이제 호화스럽다는 얘기야. 식물 입장에서, 농작물 입장에서. 자, 불행하게도 이러한 호화스러운 조건은 또한 신나게 했다. 관심을 또한 흥분시켰다. 특정한 어떤 농업에서 undesirables, 좀 원치 않는 것들의 관심도. 자, 농사에서 원치 않는 것들. 너네가 농부라면은 너네 밭에 뭐가 안 왔으면 좋겠냐? 메뚜기 떼. 당연하겠지. 뭐, 뭐 참새, 뭐 이런 것들. 근데 생각보다 이게 더 골치다. 잡초. 잡초. 왜냐면 잡초가 땅에 있는 영양분을 다 빨아먹어버려. 그 다음 잡초는 또 어떠냐? 질겨. 아무리 죽여도 죽여도 다시 이렇게 어디선가 나타나, 자라나. 그게 얘 아이야. 농사에서 바람직하지 않은 것들. 밑에 있어? 자, 이 농지가 be loaded with 하면 뭐뭐로 가득 차 있다. 뭐로 가득 차 있어? 영양소와 물로. 상대적으로 그 농지를 둘러싼 어떤 그 원래 자연의 땅보다도. 그 여기 있는 natural land가 어떤 땅이냐? 농지야, 아니면 비농지야? 비농지야, 비농지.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무언가를 해놓지 않는 그런 땅을 나타낸다고요. 아니?
그런 땅에 비해 물과 영양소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이 농지는 호화스러운 어떤 부동산으로서 여겨진다. 누구한테? 모든 무작위 잡초들에 의하여 그곳에 있는 그곳에 있는 잡초들한테 매우 살기 좋은 곳으로 여겨진다. 왜냐하면 잡초도 마찬가지로 잘 자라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 영양소랑 물이 많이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초대받지 않는 손님이야. 누가? 잡초가. 잡초 잘 자라라고 이 짓거리 한 게 아니잖아. 잡초 잘 자라고 영양소 많이 주고 물 관개해오고 하는 거 아니잖아. 얼떨결에 그냥 같이 잡초한테도 자라기 너무 좋은 환경이 된 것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땅은 모뿐만 아니라 모도 잘 자랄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농작물뿐만 아니라 잡초들도 같이 자란다. 약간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 재미있는 표현을 쓰자면은 잡초와 농작물의 불편한 뭐가 이루어지는 거니? 동거? <laughs> 맞아, 맞는 말이야. 불편한 동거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야.
쌤, 저거 인위적인 다음에 뭐예요?
왜? 어디? 조치. 조치. 우리가 여기 있는 그 농경지는 다 인간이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땅이잖아. 어? 인간이 인위적으로 조치를 취한 땅이잖아. 물 끌어오고 이렇게 영양분 공급함으로써 그런 거 하지 않은 그냥 어떤 땅을 나타내는 거야. 그냥. 자, 주제 쓰고 끝내도록 합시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시간이 좀 많이 남지? 일단 오늘 클리닉은 원래 하던 대로 단어, 그 다음에 구조 분석을 하든 해석을 하든 아마 일찍 끝나겠지? 쉽잖아. 근데 그거 말고 지금 오늘 클리닉 말고 해야 그 뭐냐 지금 본인들 각자 안 되는 것도 있잖아. 예를 들어서 뭐 이십오 년도 모의고사 뭐 워크북이라든지, 응? 아니면은 화요일에 내준 문제라든지. 화요일에 클리닉 때 풀고 다 갈 문제들을 다 풀어왔니? 아, 풀고 왔어? 다 풀고 왔어? 풀고 왔어? 그래. 각자 지금 본인들 안 되어 있는 것들을 하도록 해라. 혹시 지금 자기가 할 게 없는 사람 손 들어봐. 아, 참.
있어요.
너 문제는 다 풀었니? 아, 그건 다 풀었다고 했지? 아, 아우, 진짜 씨. 아우, 왜 잃어버렸어? 어?
없어요.
응? 그 새로 뽑아야 되잖아.
네.
내가 안 괜찮아, 이 자식아. 니는 괜찮을지 모르지만 내가 안 괜찮아, 내가.
네. 찍었어요.
안 해주셔도 돼. 안 해줘도 돼?
이거 뭐야? 과제 아니야? 이거? 이거? 뭐가 뭐예요? 이거 클리닉이야. 그럼 이것도 풀어야 돼. 그럼 왜 풀어? 이것도 풀어야 돼요? 다 푼 거 아니야? 나머지 아니야? 사십 번째 엄청 있어. 이십팔 번이요.
너, 너네 둘은 오늘 지금 너네 둘은 지금 할 거 없지?
아니, 있어요. 있어요. 아니, 단어 해야 돼요.
없잖아. 그건 클리닉 때 할 거잖아.
아, 여기 풀어요?
어, 여기 좀 남은 문제들 있지? 얘 좀 풀어.
말이 말이
클리닉은 원래 하던 거 똑같이 하고 지금 시간 남으니까 그게 안 풀려있는 문제들 좀 더 풀려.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너무 많이 올라와. 하트 누를까? 미친놈 하트 쉐이커야. 아, 하트 눌러봐. 하트 눌러. 하트 눌러. 누르지. 그냥 누를게. 개웃기네.
성아, 너는 화요일에 뭐 하고 왔니?
예.
화요일에 뭐 하고 왔어?
문제 풀다 왔는데.
어디까지 풀었어?
여기요.
뒤에 과제 문제는 풀었니? 왜 안 풀어줬어? 대답을 왜 안 풀어줬어?
아, 안 했어요.
씨, 그러니까 야, 안 했으니까 당연히 안 내지. 뭐, 아, 왜 안 내냐는 얘기지. 왜?